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 채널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욱신거리는 통증을 느끼시나요? 소파에서 일어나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지는 않으신가요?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좋아하는 산책로를 걸을 때 예전과 달리 무릎 때문에 망설여지지는 않으신가요? 우리의 무릎은 정말이지 고마운 존재입니다. 매일매일 우리 몸의 무게를 지탱하고 걷고, 뛰고, 앉고, 서는 모든 움직임의 중심에 있죠. 하지만 이렇게 소중한 무릎은 평생 사용하면서 서서히 닳아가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또 과거의 부상이나 잘못된 생활습관 등으로 인해 무릎 연골과 그 주변 조직들이 약해지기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을 그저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며 방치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지고 결국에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포기해야 하거나 가족들과의 즐거운 나들이가 부담스러워지기도 하죠. 심지어는 간단한 집안일조차 버거워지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현재 무릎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어떤 점이 가장 힘드신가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 오래 서 있거나 걷는 것? 아니면 밤에 잠들기 전 욱신거리는 통증 때문에 힘드신가요? 사실 무릎 건강관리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특히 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데요. 단순히 통증을 참거나 일시적으로 완화하는 것을 넘어 무릎 건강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물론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가 가장 중요하지만 평소 식단 관리를 통해서도 무릎 통증을 줄이고 연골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병원약이나 비싼 건강기능식품 없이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자연식품을 통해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특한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무릎 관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식품들입니다. 각 음식의 효능뿐만 아니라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은지, 어떤 영양소가 핵심인지까지 자세하게 풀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중간중간에 여러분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질문들도 던질 테니 댓글로 함께 소통해주시면 더욱 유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무릎 건강을 지켜줄 첫 번째 슈퍼푸드부터 만나볼까요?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첫 번째 자연식품은 바로 연어입니다. 붉은빛의 아름다운 자태만큼이나 우리 몸에 이로운 영양소를 가득 담고 있죠. 연어가 무릎 건강에 왜 그렇게 좋으냐고요? 그 비밀은 바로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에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우리 몸에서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무릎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관절 부위의 염증인데요. 오메가삼는 이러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무릎 관절에 생긴 작은 불을 끄는 소방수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통증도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연어는 고품질의 단백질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무릎 주변의 근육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이나 뒤쪽의 햄스트링 등이 튼튼해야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어를 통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이러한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것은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어를 섭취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간편하고 건강한 방법은 바로 구워서 드시는 것입니다. 오븐이나 팬에 살짝만 구워도 담백하고 맛있죠. 샐러드에 올려 먹거나 샌드위치 속 재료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신선한 상태라면 회나 초밥으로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익혀 먹을 때 오메가삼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연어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냉동 연어 필렛을 활용하면 더 저렴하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혹시 연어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연어를 어떻게 드시는 것을 가장 선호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연어 요리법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첫 번째 음식을 만나봤습니다. 연어의 오메가 삼 효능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무릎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뒤에 소개될 음식들은 연골 자체를 구성하거나 보호하는 데 특화된 영양소들을 가지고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무릎 건강식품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달걀입니다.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죠. 달걀이 무릎에 좋다는 사실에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달걀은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 관절 건강에 유익한 식품입니다.
달걀에는 무릎 건강과 관련된 여러 중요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첫째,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는 필수 영양소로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튼튼한 뼈는 무릎 관절의 안정적인 기반이 되어주죠. 둘째, 역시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단백질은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셋째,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루테인은 흔히 눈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 연구들에서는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를 통해 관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 풍부한 여러 영양소들, 예를 들어 아미노산이나 황설퍼 성분 등은 우리 몸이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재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무릎 연골은 콜라겐과 수분으로 이루어진 조직입니다. 달걀을 통해 이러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이 스스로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것이죠. 직접 콜라겐을 먹는 것보다 콜라겐 합성을 돕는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달걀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단백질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삶은 달걀 형태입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물론 프라이나 스크램블 형태로 드셔도 좋지만 익히는 과정에서 지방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 삶은 달걀이 가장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평소 달걀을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주로 어떤 방식으로 드시나요? 혹시 달걀 외에 관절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다른 단백질 음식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달걀에 숨겨진 무릎 건강 효능, 놀랍지 않으신가요? 연어에 이어 달걀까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음식들이 이렇게나 이롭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릴 두부와 우유 역시 뼈와 연골 건강에 핵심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네 번째 우유와 강황 조합은 강력한 항염 효과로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무릎 건강 지킴이는 바로 두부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죠. 두부는 콩으로 만든 식품으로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 아주 이로운 영양소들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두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어나 달걀처럼 두부 역시 무릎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 특히 육류 섭취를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두부가 훌륭한 단백질 대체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도 잘 되는 편이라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에는 단백질 외에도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미네랄이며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와 이용을 돕고 신경 및 근육 기능을 조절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미네랄이 균형 있게 작용해야 뼈가 튼튼해지고 이는 무릎 관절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튼튼한 뼈대는 건강한 관절의 시작이니까요. 또한 이 영양소들은 연골 자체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통증 관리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늘어날수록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는 삼십오 킬로그램의 하중이 더 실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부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이 높아 체중 조절에 매우 유리한 식품입니다. 건강하게 체중을 관리하는 것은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두부를 활용한 식단을 통해 맛과 건강, 그리고 체중 관리라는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두부는 찌개나 조림, 부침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따뜻한 두부 한 모에 간장 양념만 살짝 곁들여 먹어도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죠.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두부 쉐이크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평소 두부를 이용한 요리를 자주 해 드시나요? 가장 좋아하는 두부 요리는 무엇인가요? 혹시 체중 관리 식단에 두부를 활용해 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두부의 매력 정말 끝이 없네요. 식물성 단백질부터 뼈 건강을 위한 미네랄, 그리고 체중 관리까지 무릎 건강을 위한 필수 식품임이 분명합니다. 이제 네 번째 식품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이 식품은 칼슘의 보고이자 강력한 항염 효과까지 더할 수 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네 번째 식품의 조합에 주목해주세요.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생활정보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무릎 건강식품은 바로 우유입니다. 어릴 때부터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들어온 바로 그 우유죠. 우유는 우리의 기대대로 무릎 건강, 특히 뼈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의 가장 대표적인 영양소는 바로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충분한 칼슘 섭취는 골밀도를 유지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필수적입니다.
튼튼한 뼈는 무릎 관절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뼈가 약해지면 관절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이는 통증이나 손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칼슘과 더불어 비타민 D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거나 혹은 강화되어 있습니다. 앞서 달걀에서도 언급했지만 비타민 D는 우리 몸이 음식이나 보충제로부터 섭취한 칼슘을 장에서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해 소용이 없습니다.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하루에 한 컵 정도 따뜻하게 우유를 마시는 습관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영양 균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관절 통증이 특히 심한 날에는 우유에 이것을 약간 첨가해서 마시면 더욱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의 노란색을 내는 주성분인 커큐민 씨유알씨유엠아이엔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커큐민이 관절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유발하는 여러 경로를 차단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우유의 칼슘과 비타민 D가 뼈대를 튼튼하게 하고 강황의 커큐민이 염증을 가라앉혀 통증을 줄여주는 이 조합은 무릎 건강을 위한 아주 훌륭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데운 우유에 강황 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넣고 잘 저어 마셔보세요. 기호에 따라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약간 첨가해도 좋습니다. 커큐민은 지방과 함께 섭취될 때 흡수율이 높아지는데 우유의 지방 성분이 이를 돕습니다. 흡수율을 더 높이고 싶다면 후추를 아주 소량만 함께 넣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 커큐민 흡수를 돕습니다. 혹시 우유를 잘 못 드시거나 유당불내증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칼슘과 비타민 D가 강화된 두유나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와 같은 식물성 대체 우유를 활용해보세요. 강황은 이러한 대체 우유와도 잘 어울립니다. 평소 강황을 즐겨 드시나요? 우유와 강황 조합, 즉 골든 라떼를 만들어 드셔보신 적이 있다면 어떤 효과를 느끼셨는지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우유의 칼슘과 비타민 D, 그리고 강황의 커큐민까지 무릎 건강을 위한 이 환상의 조합 정말 꼭 기억해두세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식품입니다. 이 식품은 다른 음식들과는 조금 다르게 무릎 연골을 보호하는 데 특화된 특별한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세요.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무릎 건강식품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슈퍼푸드로 이미 정평이 나 있죠. 브로콜리가 무릎 건강, 특히 연골 보호에 특별한 효능이 있다는 사실은 비교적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진 내용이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브로콜리가 무릎 연골 보호에 기여하는 핵심 성분은 바로 설포라판이라는 황함유 화합물입니다. 이 설포라판 성분이 정말 놀라운 일을 하는데요. 우리 몸에서 연골을 분해하는 특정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거나 무릎의 과부하가 지속되면 우리 몸 안에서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분해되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이러한 분해 과정을 늦추는데 도움을 주어 연골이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연골이 닳는 속도를 늦춰주는 방어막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특히 무릎 관절염과 관련된 연구에서 설포라판의 이러한 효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설포라판 외에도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K, 섬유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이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기여하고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바로 쪄서 먹는 것입니다. 끓는 물에 데치거나 볶는 것보다 쪄서 먹을 때 영양소 손실이 적고 설포라판 생성을 돕는 효소의 활성도 잘 유지된다고 합니다. 너무 오래 찌지 말고 살짝만 익혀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를 찔 때는 소금 대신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살짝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건강한 지방은 일부 비타민의 흡수를 돕기도 하고 맛의 풍미를 더해줄 수도 있습니다. 브로콜리만 쪄먹기 심심하다면 다른 채소와 함께 찜 요리로 즐기거나 샐러드에 살짝 데쳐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 브로콜리를 싫어하시나요? 브로콜리를 더 맛있게 먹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연골 분해 효소 억제라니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정말 대단한 효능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음식, 연어, 달걀, 두부, 우유, 브로콜리 모두 무릎 건강에 각기 다른 방식으로 기여하는 소중한 식품들입니다. 자, 오늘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자연 식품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연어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으로 관절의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여 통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달걀 비타민 D, 단백질, 그리고 노른자의 영양소들이 연골 구성 성분 합성을 돕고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두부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 마그네슘이 뼈와 연골의 탄력을 유지하고 낮은 칼로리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우유 칼슘과 비타민 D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강황과 함께 섭취 시 강력한 항염 효과로 통증을 줄여줍니다. 브로콜리 특별한 성분인 설포라판이 연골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하여 연골을 보호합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을 꾸준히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분명 무릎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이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릎 건강은 식단뿐만 아니라 꾸준한 관리와 노력이 함께 병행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첫째, 체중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이미 두부 설명에서 말씀드렸지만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 통증 완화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배운 음식들은 건강한 체중 관리 식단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둘째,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의 꾸준한 운동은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관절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평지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수영, 아쿠아로빅 등 무릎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선택하세요. 또한 앉아서 다리 올리기, 누워서 무릎 구부리기 등 간단한 근력 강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무릎 통증 때문에 운동하기가 두려우신가요? 어떤 종류의 운동을 시도해보면 좋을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셋째, 올바른 자세와 생활 습관입니다. 다리를 꼬거나 쪼그려 앉는 습관은 무릎에 좋지 않습니다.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을 굽혀 앉았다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편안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신발을 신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충분한 휴식과 전문가의 진단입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식품들은 통증 완화와 관절 건강 지원에 도움을 주는 것이지 질병을 치료하는 약은 아닙니다. 만약 통증이 심하거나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전문가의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식단 관리는 치료와 병행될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다섯 가지 자연식품을 여러분의 식단에 현명하게 추가하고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생활 습관을 병행하신다면 분명 무릎 통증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워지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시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식단은 단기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평생 동안 우리 몸을 지키는 든든한 방어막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무릎 건강 관리에 작은 시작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무릎 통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생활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식단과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